예, 반갑습니다. 나루엔입니다. 오늘은 킬러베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이제 즐거운 파티에 사람들이 모였네요. 아예 발음이 안 된다니. <laughs> 그렇지 않아요. 지금 주인공이 친구들이랑 파티를 위해서 집에 모였죠. 자, 제이크라네요. 주인공 이름이 제이크라고 합니다. 영어는 넘어갑시다. 안 넘어가지네요. 굉장히 잔인한 게임인 것 같네요. 어? 근데 의외로 <laughs> 배경은 아기자기하고 오늘은 아빠도 나가 있어서 없어. 이거 지금 꼬시는 건가요? 아, 씨. 부러운데? 아침까지 신나게 놀아보자고. <laughs> 뭘 하고 놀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어요. 뭘 하고 놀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어. 어? 사람이 하나가 아니었어. 잘 왔어, 마이크. 아무튼 앉아. 어? 아! 그렇군. 이거 <laughs> 내가 가는 거였군요. 자동으로 가는 게 아니었. 어? 아, 세이브가 있어요. 내가 뭘 눌렀는지 모르겠어. 어? 컨트롤, Alt, Shift. Shift가 세이브네요. 오케이. 어디 앉아야 되니? 아, 의자가 저거 하나군요. 자, 앉았어. 모두 모였군. 파티를 시작할까? 네, 오늘 저희 파티에 와주셔서. 아, 폼 잡는 거네. <laughs> 일단 같이 노는 것 같아요. 역시 아무리 공포 게임이라도 처음은 밝고 화사한 분위기로 가는 거지. 음악을 켜줘. 응, 알았어, 형. 어? 치. 끝났어? 이게 한 거야?
놀고 있네. 뭔가 노는 과정을 표현한 것 같아. 좀 포커 치는 건가? 어이? 응, 밤도 깊어졌으니까 이쯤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할까? 봐봐, 이제 슬슬 들어가죠? 킬러베어란 거 알아? <laughs> 뭔가 많이 했나봐. 킬러베어 이야기. 모르는 사람이 있어. 그럼 신나서 얘기를 하겠지? 킬러베어는 살인기 곰의 모습을 했어. 그렇지, 빌? 얘기 안 해도 안 돼요. 모비 나의 즐거움을 뺏지 말아줘. 곰 살인기는 귀엽지 않아. 진짜로 있고 사람을 죽인대요. <laughs> 오줌이 나올 것 같대. 아유, 진짜. <laughs> 데이브 팬티는 괜찮은 것 같아? 아, 일단 침착하래요. <clears throat> 근데 보통 이렇게 제일 처음 나간 사람이 죽게 돼 있죠. 나도 화장실에. 어? 전화다. 누굴까 이런 시간에. 여보세요? 파티는 재밌나? 엄마야. 누구십니까? 슬슬 나왔죠? 오늘 밤 안에 모두 죽을 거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런 농담은 그만해. 어떻게 된 거야, 빌? 큰 소리 내고. 자, 게임 스타트다. <laughs> 지금 여길 보고 있는 건가? 화장실에 흑인 여자가 갔고 뚱뚱한 남자애. 데이브가 쫄았어. 도망가네, 이씨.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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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이고! 경찰에 전화하려고 하거나 집 밖으로 나가면 게임 오버다. 헉, 말렸어야 되나? 아.
데이브가 현관에서 죽었어. 데이브. 캐서린이 당황했나봐. 캐서린! 따라가죠. 캐서린은 빌한테 맡기고. 시작인가? 우리 이제부터 어떻게 되는 거야? 우선 거실로 가자. 가죠. 거실로. 케인, 마이크, 가자. 갑시다. 어? 야, 나도. 아, 깜짝 놀랬잖아. <laughs> 어? 어째서 이렇게 된 거야? 그 전화는 도대체 뭐야? 어째서 데이브가. 빌이 왔네요. 캐서린은? 방에 열쇠를 걸었다고? 그래서 돌아온 거야? 어쩔 수 없었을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고? 모든 방에 열쇠를 <laughs> 걸으면 안전하다고? 공포게임에서 그런 게 가능할까? 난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자, 빨리 가서 캐서린을 구해야 돼. 못 구하네요. 안 움직여. 우린 지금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 그러지 말고 빨리 <laughs> 캐서린한테 가야 돼. 아, 진짜. 야! 번개까지 치고. 잠깐. 테드. 화장실? <laughs> 싸러 간대요. 잘 싸시길. 라이터를 빌려달래요. 응. 안돼, 잠깐만. 난 빨리 캐서린한테 갈 거야. 어딨니, 캐서린? 딱 봐도 위험해 보이지. 어이, 깜짝이야, 씨. 아. 어! 오씨. 캐서린! 캐서린 죽었어. 아씨, 깜짝이야. 쟨 화장실? 야, 화장실에 열쇠. 어? 열쇠를 줬나봐. 야, 캐서린 죽었어, 임마. 얘들아. 얘들아. 캐서린이 죽었다니까? 커피라도 가져올게? 지금 커피를 가지고 싶니? 못 움직이지 마! 어? 우후. 라이터. 난 어딨니? 트레이시.
지하에 전류 차단기를 올리러 가지 않으면 케인, 마이크 아무나 같이 가줘. 잠깐. 어떡하지? 보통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죽겠지? 아마. 따라갑시다. 자, 가자. 이거밖에 안 보여? 트레이시도 죽었죠. 케인 그리고 모비 둘 살았지. 여기가 지하가 아니래요. 지금 지하 어딘데? 여기니? 아, 개무서워 진짜. <laughs> 이렇게 가려놓지 말라고. 화면도 조그만데 이씨. 부엌문이라고? 아, 좀. 어? 여기가 어디야? 의자. 여기가 문. 여보세요? 어디에요? 여기가 아닌가봐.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화면이? 번개 치지 마. 여기가 아닌데. 방금 거기가 맞는 것 같아. 여기가 아니고, 여긴 부엌문, 여기는 차장. 길이 딱 여기 하나 있죠? 오.
여긴 지하라고 하기엔, 여기구냐. 여기구나. 이렇게. 야, 왜 죽었어? 여기요? 야! 야! 죽었어. 야, 근데 길 막고 있으면 저 전류도 못 켜. 뭐야? 권총이 떨어져 있다. 권총? <laughs> 갑자기 총잡이가 됐어? 야, 이거 뭐야? 뭐야? 또 죽어있어? 아니지, 여기는. 여기는 화장실. 죄다 죽어있어. 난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는 어디인가? 나는 누구인가? 아까 거기죠, 지하실? 아까 여기서 총을 먹고 올라와서 잠겼어. 여기는 거실, 이쪽은 아까 파티룸. 다 죽은 상태죠. 지금 살아있는 애가 누구 남았지? 화장실 갔던 애 잠겼고 못 나가고 죽어있고. 아까 위층에 케이지도 죽었었는데. 방 1. 아까 여기서 죽어있었죠. 죽은 케이지. 우후. 아, 제발 번개 좀 그만 쳐.
나 혼자 남은 거야? 저기요, 옷장 같은데 못 숨나? 아, 이러지 마. 오! 마이크! 화장실 갔던 앤가 봐. <clears throat> 아니야, 나는 죽이지 않았어. 믿어줘, 부탁이야. 오씨! 테드! 뭐 어떻게 된 거야? 마이크, 농담이겠지? 나한테 가는 거잖아. 총을 내려놔. 야, 마이크, 여기에 총을 건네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쟤한테 총 줬다가 쏠 것 같아. 먼저 쏠까? 줄까? 알겠어. 쏴. 쏴, 씨. 쏴. 모비! <laughs> 아, 어떡해, 이거. 이거 어떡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런가, 마이클, 네가 모두를 빵야! 아, 이건 아닌데. 이게 아닌데. 왜 갑자기 살인마가 됐어, 얘가. 주인공이. 화장실에 혼자 들어갔어? 어? 잠깐! 뭐야, 저거? 지금 거울에 곰이 비쳤지? 어? 주인공이 킬러베어였어? 어? 그니까. 이게 말이야, 소야. 개똥이야, 뭐야. 다른 엔딩을 찾아보자. <laughs> 이게 뭔 엔딩이야. 잠깐. 있을 수 없어. 일단 다른 엔딩을 찾아보도록 하죠. 엔딩 D, 킬러 마이크. 킬러 마이크 엔딩이네. 다른 엔딩을 다시 보도록 합시다. 그래, 파티 좋지. 파티 참, 어? 아까 저 박쥐가 있었나?
들소 어서와. 제이크, 벌써 모두 모여있어. 빨리 안으로 와. <laughs> 지금 살인마를 안으로 들인 거야? 너넨 다 뒤졌어, 임마. 나를 들인 것을 후회하게 될 것이야. 에휴, 진짜. 에휴, 진짜. 왜 나 같은 걸 들여가지고. 일단 보자고. 아니, 나는 그럴 생각이 없었어. 아빠가 나가서 없어. 아빠가 나가서 없다고? 정말? 아침까지 뭐하고? 아이, 진짜. 아침까지, 아이. 그래. 아침까지 한번 놀아보자. 는 파티였죠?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일단 앉으래요. 앉기 전에 세이브를 합시다. 오케이. 앉아. 놀아보자고. 모였군. 파티를 시작하지. 응. 좋아. 음악을 켜달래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좀 미리미리 사람들을 좀 살려보자. 아까는 너무 어이가 없었어. 그건 솔직히 있을 수 없어. 어? 오케이. 자, 또 나오죠. 킬러베어. 킬러베어? 또 나왔죠? 또 나왔대. 에휴. 그래서 즐거움을 뺏지 말아라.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고 있어. 자, 일단 세이브. 아직 아무도 안 죽었지? 테드, 빤쭈는 괜찮아? <laughs> 테드의 빤쭈를 지켜야 돼. 아이, 잠깐만. 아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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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이, 좀 가지마. 이씨.
여보세요? 파티는 재미있나? 아, 안 돼. 잠깐만. 잠깐, 세이브. 오케이. 누구십니까? 알 필요 없대요. 우리 다 죽을 거라고. 농담은 그만하라고. 어떻게 된 거야? 빌 큰 소리 내고. 자, 게임 스타트. 잠깐만. 지금 한 명만 없지? 한 명만 없지? 잠깐만, 뚱뚱한 애는 못 살리나? 어쩔 수 없나? 아, 돌아갈래. 이런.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게임 오버야. 어떡해. 잠깐만, 죽이지 마, 제발. 안 돼. 데이브가 현관에서. 이런. 데이브. 싫어. 도망갔죠. 캐서린. 자, 빌한테 맡긴다고? 자, 나 못 움직이니? 어떻게 되는 거야? 거실로 돌아가자. 일단 한 명이라도 덜 죽게 최대한 가봅시다. 자, 자, 야, 너, 씨, 다 알아봤어, 너, 임마. 열어줘. 야, 혼자 돌아다니지 마, 제발. 어? 캐서린이 마이크한테 흑심이 있었나? 무서워서. 자, 거실로 가자. 데려가네요. 어우, 번개까지 치고. 테드 어디 가는 거야? 화장실. 라이터를 빌려달래요. 야야, 잠깐만, 잠깐만. 엠마, 너 제대로 싸고 있는 거 맞지? <laughs> 화장실에 열쇠를 주네. 아, 넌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응. 커피라도 가져올게. 커피! 야, 잠깐만. 움직이지 마. 야, 뭐야. 야, 마. 라이터.
어? 트레이시. 아, 이런. 아, 따라갈까, 기다릴까? 기다려볼까? 기다릴까, 이번에? 이번엔 기다려볼까요? 기다려보지.